일단은 검찰이 이재명 대표죠. 이재명 대표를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민주당은 정치 보복을 규탄하다 이렇게 규탄을 하고 난리인데, 여기서 이제 보세요. 어, 성남시 공무원을 국토부 공무원이 협박을 했다. <laughs> 이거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는데, 네? 그러면서 이제 보자고요, 여러분. 성남시, 그러니까 백현동이, 백현동이 그 용도 변경을 한 거잖아요. 백현동 땅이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지로 된 건데, 그 용도 변경이 국토교통부가 용도 변경을 하라고 협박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. 그게 이제 서, 사실과 다르면 선거법 위반이라는 거예요. 일단. 일단 요게 제일 크리티컬할 것 같은데, 그때 당시 공무원이 성, 성남시 백현동 개발을 담당했던 성남시 공무원이 검찰 조사에서 협박했다. 그런 협박 받은 적 없는데요? <laughs> 그렇게 진술을 했어요, 현재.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그거 내가 내가 그게 뭐 돈 헤쳐먹으려고 지금 했다고 니네가 그런 프레임으로 그렇게 하는데, 그거 용도 변경을 한 이유는, 음, 이유는 국토부에서 안 하면 뭐라고 한다, 안 하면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국토부 협박으로, 음? 이렇게 되는 거죠. <laughs> 자, 이게, 이게 이제 국정감사에서, 국정감사에서 말했던 건데, 국정감사에서 말했고, 그리고 이게 선거 과정에서 토론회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가 수원지검 성남지청, 성남지청이죠. 성남지청인데, 여기서 공무원 A씨를 불러서 참, 참고 조사를 했고, 그런 적 있냐고 하니까 없다라고 한 거예요. 자, 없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보면은 그 제일 백현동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이게, 이게 그 용, 옹벽 보면서 이게 뭐야? 그렇게 되는 거죠. 자, 돈을 얼마나 헤쳐먹으려고 이런 건, 이런 거냐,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게 일단은 현재로서는 제일 큰 거다라고 봐야죠. 음. 자, 일단 그 다음에 이거를 했었던, 이거를 했었던 사람이 이, 이제 이 문자를 보낸 사람도 김현지 이렇게 나오는데, 그 김현지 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 뭐, 뭐 경기도 지사 때부터 이재명 지사를 음, 이를 뭐 모셨던 뭐 이런 식으로 또 뉴스에서 나오고 하던데, 여러분, 어, 그분 성남 시민 모임에서부터 거의 이재명 지사가 처음으로 그 시민사회 운동할 때부터 쭉 같이 하신 분이지, 뭐 경기도에서 합류한 그런 분 아닙니다. 김현지 씨. 예, 역사가 좀 길어요. <laughs> 자, 자, 그리고 일단 국감에서, 그렇죠. 지금 현재로서는 나온 거는 거기가, 거기가 이제 그 백현동 부지 같은 경우가 원래가 한국식품연구원 부지였었는데, 그 용도 변경과 관련돼서는, 어, 그냥 국토부는 거기 빠지고 난 다음에 뭐 협조를 요청하는 거였지 협박이라고 보기 어려운 상황이다. 자, 요거 일단은 요겁니다. 일단은 요거. 네. 네. 다들 김현지 하니까 크크크크 나오죠. 어, 저는 여러분, 저는 또, 어, 뭐 제가 불려갈 수 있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김현지 씨가 뭐 그분에 대한 지금 현재도 보좌관이죠. 어, 뭐 어쩌고 저쩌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얘기하죠. 검색해보세요. <laughs> 김현지, 이재명 그러면 재밌는 거 인터넷에 많습니다. 그거는 하면서 뭐 둘이 어쩌니 저쩌니 뭐 그런 얘기는 여러분 제 입으로는 저는 경찰 가서 조사받고 싶지 않아요. 검색 플리즈. <laughs> 자, 음.